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제일교회 중학교 2학년 오은혜입니다. 일단 한 번씩 쭉 읽어보고 문제를 처음부터 다시 풀고 틀린 것만 다시 다음날 풀어보고 매일매일 한 파트씩 나눠서 성경 찾으면서 공부를 했고 대회 나가기 며칠 전에는 완전히 다 외운다는 그 생각으로 계속 웃으시면서 외웠던 것 같아요.
저 빛가온교회 4학년 조하진. 나오기 전에 굉장히 떨렸어요. 성령의 기름과 이제 축복의 불을 받기 위해서 나오게 됐어요. 제가 이제 1등 할 수 있었던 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어머니 덕분에 1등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응원한 다이스키 드라마 팀도 감사해요. 하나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서울연회도 다 이기고 전국대회까지 다 1등 하겠습니다.